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 두 가지 권리와 두 가지 책임이 있다라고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두 가지 권리는 무엇이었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하나님은 내가 만나고 싶어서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닌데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나에게 새 생명과 삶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구든지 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권리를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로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고 물로 씻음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를 가도 우리의 마음과 양심, 우리의 몸을 씻겨줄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몸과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두 가지 책임과 의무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이왕 나가는 것 뭔가 습관적으로 혹은 맹목적으로 나아갈 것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과 확고한 믿음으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모이기에 힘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기억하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저 형제, 저 자매의 고통과 아픔이 나의 형제, 나의 고통, 나의 아픔으로 그렇게 여겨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그 다음에 이제 10장 오늘 본문 26절부터 끝절 39절까지는 히브리서 기자가 두 가지를 생각하고 한번 가만히 묵상해보고 상고해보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첫 번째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 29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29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생각하라. 자, 무엇을 생각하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는 거 아님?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 그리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 받을 형벌이 얼마나 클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큐티 책으로 여러분 큐티 하시는 분은 26절부터 31절까지가 한 단락으로 그렇게 묶어져 있는데 26절부터 31절까지 이 한 단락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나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고 내가 거듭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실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본문이 26절부터 31절까지 본문이에요. 여러분 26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여기 진리를 아는 지식 동그라미, 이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을 받은 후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생명을 받게 되었는데 그 후에 그 다음 9절 보세요. 짐짓, 여기 짐짓 동그라미 밑에 도움말에 보시면 고의적으로 혹은 의도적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는데 고의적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였을 때는 그 다음 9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그리고 27절에는 무엇만 기다린다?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이 기다린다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태울 맹렬한 불만 있다라는 것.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죠? 그러면은 26절에 짐짓 죄를 범했다, 고의적 의도적으로 죄를 범했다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 아까 29절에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생각해 보라라고 그랬잖아요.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짓밟고, 두 번째는 29절에 보세요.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고, 세 번째는요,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 이것이 짐짓 고의적으로 죄를 범한 핵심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연약해서 짓는 죄가 있지만은 내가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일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포레스트 2단지에 지난주에 전도지를 이렇게 가가호호 다 붙여드리니까 어느 성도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집은 하도 예전 교회에서 이 전도 이 물품을 갖다 놨는지 예전 교회에서 한 번만 더 이런 거 갖다 놓으면 자기가 형사 고발하겠다고 그렇게 문 앞에다가 이렇게 써놨대잖아요. 여러분, 그게 참 얼마나 이게 악하고 완악한 겁니까? 그죠? 뭐 교회에서는 열심으로 이렇게 전도를 할 수 있는데 한편으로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는 이 종교 포교 행위에 대해서 상당히 알러지가 있으니 우리 집에 하나님 다시는 이런 거 놓지도 말아라. 뭐 이렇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것으로 그렇게 관철될 수도 있겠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 굉장히 화나 있다. 우리 집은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불쾌하다라는 자신의 어떤 그 편협한 어떤 그런 입장을 드러내는 그런 행위 아닙니까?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하냐면 그렇게 하기까지 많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교회에서 나와서 전도지 나눠준다고 해서 그게 싫어서 그랬던 것이 아니라 뭔가 그 사람의 과거를 짚어보면 뭔가 기독교와 관련된 큰 아픔이나 상처가 있어서 그런 알러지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참 그 집안의 그 세대가 참 불쌍하죠, 사실은. 어떻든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렇게 살다가 연약해서 늘 넘어지는 부분도 사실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고, 그러니까 또 연약해서 넘어지고 또 연약해져 넘어질 수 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런데 연약해서 넘어지는 죄도 그럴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고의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짐짓 죄를 범했을 때는 28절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구약의 율법 때문에라, 율법의 근거에서도 두세 증인으로 분명히 돌로 쳐 죽임을 받는 그런 심판이 있었거든. 하물며 이 은혜의 법, 이 구약의 율법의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의 법 아래 있는 사람이 고의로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죄를 지었을 때는 그 심판과 형벌이 더 중한 형벌이 내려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너희는 이것을 생각하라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첫 번째 생각해야 될 포인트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단어가 또 나오는데 32절에 나옵니다. 32절의 하반절에 보시면 생각하라가 나오죠. 그럼 32절에는 뭘 생각하라라고 얘기하냐? 앞에 26절부터 31절까지는 고의로 죄를 지었을 때 그 심판이 얼마나 중할 것인지를 한번 너희가 지각이 있고 이성이 있으면 생각해보라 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32절부터 35절까지 두 번째 단락에서는 고난 중에서도 너희가 담대하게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신앙을 붙잡았다라는 것을 너희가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은 고의로 죄를 범한 자들에 대한 분명한 경고의 생각이고요. 두 번째 생각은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이 어떤 마음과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기대하고 그들이 믿음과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는지를 생각해보라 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그럼 32절에 보세요. 전날에, 과거에 라는 뜻이에요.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여기를 빛을 받은 후에 라는 표현은 아까 26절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라는 표현과 같은 평행선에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라는 뜻이죠. 그 다음 9절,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돼 있어요. 이 고난의 큰 싸움을 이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이 고난의 큰 싸움 동그라미, 이것을 무엇을 얘기하냐? AD 60여 년에 로마에서 대화재 사건을 기독교인들에게 그 책임을 돌림으로써 기독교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아주 로마 정권이 대대적으로 박해한 사건을 이야기한다라고 그렇게 신학자들이 생각을 합니다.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콜로세움에 끌려가서 거기서 맹수의 밥이 되고 사지가 찢어져 죽임을 당하게 되고 기름 가마니에 펄펄 끓는 그 기름 가마니에 밀어 넣어가지고 그렇게 죽이는, 그렇게 순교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부정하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붙잡고 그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서, 핍박과 박해 아래서도 믿음과 신앙을 지켰던 것을 너희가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치환하여 적용해 보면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까? 이 물질 만능주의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맘몬, 이 물질 우상 숭배 시대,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시대 가운데 우리가 돈 앞에 타협하지 않고 물질 앞에 우리가 물질을 우상 숭배하지 않고 아무리 없어도 아무리 배고파도 나는 끝까지 돈, 돈, 돈 하는 세상 속에서도 예수, 예수, 예수 붙잡고 살리라. 그렇게 치환하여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큰 고난과 그 박해를 견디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 구절 33절에 보세요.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든지 아니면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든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 3단계예요. 제일 극심한 사람은 그렇게 그 순교의 박해를 받은 사람들. 그다음 두 번째는 그런 사람, 순교까지는 아니지만 사람들의 비방거리가 된 사람들. 그다음 세 번째는 비방거리까지는 또 안 됐을지라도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을 여전히 친구와 동료로 여기며 그들을 보살펴주고 그들과 함께 이 고난을 교제하며 나누며 그 시간들을 버티었던 자들. 예, 어떻게 보면은 다 칭찬받을 자들이죠. 뭐 가장 큰 상급은 첫 번째 단계겠지만 세 번째 단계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1단계, 2단계, 3단계 사람들이 34절에 보세요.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어떻게 당했대요? 기쁘게 당했다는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그 다음 구절 보세요. 더 낫고 거기 동그라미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이 영구한 소유가 뭘 얘기합니까? 예, 천국 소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상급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천국 소망, 하나님 나라 상급이 있는 줄 알고 버티고 견디어냈던 것을 생각하라. 그래서 35절에 뭘 얘기해요? 큰 상을 얘기해요. 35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김양재 목사님 그 설교를 들어보니까요, 이 부분을 뭐라고 주의하셨냐면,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있으면 먹고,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간다. 죽으면 천국 간다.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를 놓지 않고 사는 사람만큼 이 세상에서 담대한 사람이 없다라고 그렇게 설교하시더라고요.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있으면 먹고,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간다. 죽으면 천국 간다.
여러분, 없으면 없는 대로 사세요. 절대 빚지지 마시고, 있으면 있는 대로 먹고, 없으면 없는 대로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간다라는 믿음으로 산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담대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담대함이 35절에 뭐가 된다고요? 우리에게 큰 상이 되느니라. 큰 상이 되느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우리에게 큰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단락 36절부터 끝절 39절까지는 무엇을 얘기하냐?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36절에 인내 동그라미, 인내 동그라미. 그리고 38절에 믿음 동그라미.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아까 26절부터 31절까지 첫 번째 생각하라. 어떤 걸 생각하라? 심판받을 것을 생각하라. 두 번째 32절부터 35절까지 두 번째 뭘 생각하라? 견디었던 것을 생각하라. 이 두 가지 길 중에 우리는 둘 다 생각을 해야 돼요. 둘 다. 어느 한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것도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고, 저것도 생각해서 끝까지 견디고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생각하는 관점 가운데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어져야 될 영적인 성령의 열매가 뭐냐? 여러분, 사랑, 희락, 화평, 이 오래 참음, 네 번째 열매, 인내의 열매가 필요하다. 36절 보세요. 너희에게 인내 동그라미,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약속하신 걸 바로 그때그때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약속하셔놓고서는 아브라함도 25년을 기다려서, 예? 75세 때 약속받았는데 100세 때 이삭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시마다 때마다 공급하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에게 그 약속을 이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뭐가 필요해요? 오래 참음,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 그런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 인내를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어떤 소망을 불어넣어 주냐? 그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도록 어떤 메시지를 주냐면 37절에 보세요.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않으시리라. 여기 오실 이 동그라미 누굽니까? 재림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재림 예수님이 언제 온대요? 잠시 잠깐 후면 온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 후면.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골로새움으로 끌려당해서 맹수의 밥이 되고 많은 순교의 그런 참혹한 일들을 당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실 거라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버티고 이겨낼 수가, 인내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죠. 근데 결국에 왔어요, 안 왔어요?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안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37절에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라는 말씀은 거짓입니까? 여러분, 시편 기자가 뭐라고 얘기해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년이 하루 같다는 얘기는 하나님 입장에서 이틀 지난 거예요. 2000년 지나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잠시 잠깐이라는 얘기는 이 시간의 두 가지 개념, 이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의 개념에 크로노스의 개념, 이 객관적 시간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구름 타고 나팔 들으시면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가 살아 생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맘몬, 물질 만능주의, 물질 우상주의 시대 가운데서도 끝까지 인내로 버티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인내를 가능하게 하기 위하여 히브리서 기자가 38절에 하박국 2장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데 그 핵심이 뭡니까? 38절의 믿음입니다. 믿음. 인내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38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그 마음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뭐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산다. 믿음. 어저께 제가 선포했잖아요. 하나님은 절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취소되지 않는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요구와 책임이라는 겁니다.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믿음 동그라미. 무엇던 믿음을 가진 자라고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어저께 선포했어요. 돈 없는 자에게 복음은 돈의 문제가 풀려지는 거다. 저는 자에게, 앉은뱅이에게 복음은 그 자리에서 툴툴 털고 일어나 걷는 것이다. 맹인에게 복음은 뭐예요? 앞이 보이는 게 복음이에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내 사업이 잘 되고 내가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이 그것이 내 인생의 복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가장 저급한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빈들의 5,000명을 먹이시면서 저들은 또 먹을, 또 배고플 떡을 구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계시하셨어요? 나는 생명을 주는 떡이다. 나를 먹어야 산다. 우리가 우리 사업도 잘 돼야 되고, 우리도 건강해야 되고, 우리의 가정의 문제도 풀려야 되고, 우리의 재정도 풀려야 되겠지만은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저버리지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살아생전에 주의 얼굴을 보리라. 주님 잠시 잠깐 후에 반드시 다시 오시리라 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담대함으로 천국의 상급, 영원한 소유, 그 큰 상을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무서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격려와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도 들었습니다. 주님, 내가 생각해야 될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붙잡지 않아도 돼야 될 그런 생각들은 우리 성도들 마음과 생각 가운데서 다 떠나가게 해주세요. 오늘 이 아침에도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고 죽으면 천국 간다라는 믿음의 담대함 가지고 인내와 믿음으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빛을 받은 후에 고의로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자들이 아니라 어떤 고난과 박해와 핍박과 환난과 유혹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과 신앙을 지켜 세상 앞에 담대한 마음으로 주의 오실 길을 온전히 예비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